지금 이 한인사회에서 뿌린 열매 이래가지고 한번 책을 한번 우리가 써야 돼. 이 교회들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망가뜨리는가. 수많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몰라요. <laughs> 그렇게 말을 해줘도 모른다고. 그래가지고 김세원 형제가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가시면 나가시면 사람들한테, 그럼 할머니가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할머니가 하시는 일이 뭐냐고, 죄인들 죽어가는 사람들 예수님 전파해가지고 구원받게 해야죠. 그랬더니 화를 팍 내더래요. 그러니까 자기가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걸 하고 다니면서 그런 착각 속에도 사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께서 사용한 위대한 선교사라는 거예요. 자, 그게 이 목사들의 몫이라. 목사들이 뿌려놓은 거짓 목사들. 죽어라고 그런 이상한 은혜 체험하라고 속여가지고 그 다음에 은혜 체험받았다고 당신이 선교사라고 보내 죽어라고 가서 살다 들어오면 여기 와서 거지가 돼버린 거예요. 안 받아들이고. 그런 사람 내가 처음 오자마자 은혜교회에서 나온 배누구라고 배누구라고 이름도 내가 안 잊어먹었었는데 하도 인상이 깊어서 처음 왔을 때 전화가 와가지고 만났어요. 그랬더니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은혜교회에서 선교사로 나갔었는데 지금 들어와가지고 그 교회에서 자기 할 것도 없고 지금 직장도 없고 그런 덩치 멀쩡한 사람. 내가 이거 배워가지고 하라고 그때 와가지고 내가 책을 많이 줬는데 그 다음부터 소식 없어요. 뭐 하겠어요 그런 사람. 한두 명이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해봐야 결국에는 혐오와 논란과 저주와 질책거리가 됩니다. 19절 오 너희 유다의 남은 자들아, 주께서 너희에 관하여 말씀하시느니라. 너희는 이집트 땅으로 가지 말라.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분명히 알라. 계속 얘기하시죠. 하나님께서 계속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 와중에 바벨론 포로 생활, 침공 그 당시에도 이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어가지고 인도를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Bible believer를 통해서 인간들에게 죄인들에게 주는데 안 받아들인 거예요. 그 당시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듯이 똑같아요.
20절 너희가 나를 주 너희 하나님께 보냈을 때 너희 마음을 속이며 말하기를. 벌써 아는 거예요. 하나님. 얘네들이 뭐 내 말을 들어 음성에 복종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 웃기지 마. 20절이요. 너희가 나를 주 너희 하나님께 보냈을 때 너희 마음을 속이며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라. 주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모든 것에 따라 우리에게 선포하라. 그리하면 우리가 그것을 행하리라 하였느니라. <laughs> 벌써 아는 거예요. 그렇죠? 생각해보세요. 벌써 우리도 알고 있다고 이 자들이 어떻게 나올지. 그러나 우리는 전한다고. 그렇죠? 예레미야도 마찬가지. 우리의 임무는 누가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인간은 악하기 때문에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알면서도 전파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처럼. 예레미야 안다고. 내가 하나님 말씀 안 받아들일 거예요. 니네 속에는 벌써 정했다 이게. 우리는 이집트로 가겠다 이렇게 정해놓고 하나님한테 한번 물어보라 이거. 뭐가 해답인가? 여러분도 그런 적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다고. 기도를 한다고. A, B 놓고 기도한다고. 근데 자기 마음에 자기 꾀로 자기 IQ는 A가 자기한테 이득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벌써 A라고 딱 정해놨어요. 그래놓고 기도한다고요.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B라 그러면 그 다음에는 다시 기도한다고요. B라 그러는데도 그 모습이라요 지금. 여러분 운 띈다 그러지. 옛날에 화토니 카드 가지고 운 띈다. 그래가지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운이 나오면 에이 다시 <laughs> 그런 식이라고 지금. <laughs> 하나님 갖고 노는 거죠 지금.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돼. 혹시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내려가라 그겁니다. 그러니까 바빌론으로 이집트 가지 말라 했더니 이제 다시 체인지해버려요. 인간이 그렇게 약하다고요. 여러분이 구약을 공부하면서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렇죠? 많이 도움이 된다. 이 인간의 모습이라. 자기가 필요한 거를 들어야 돼요. 이때는 우리가 조심해. 기도할 때 내가 정말 마음에 정하고 하는 거예요. 정하지 말라고요. 하나님 뜻을 찾으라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해요. 나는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내가 아둔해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나는 아둔합니다. 그렇게 기도를 시작해야지 마음이 편하지. 사람들이 워낙 똑똑해가지고 모르겠어. IQ가 얼마나 되는지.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우리는 아둔하다고. 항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정확하고 완벽하다. 여러분이 만약 그 태도를 갖는다면 문제가 없어요. 문제는 뭔지 알아요? 인간이 교만하기 때문에 자기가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문제. 왜 자기의 멸망의 구덩이를 판대. 여러분 절대 그러지 마세요. Bible believer들은 이 진리, 하나님의 교리, 하나님의 말씀엔 양보를 안 하지만 여러분의 인생사를 살면서 내가 완벽한, 내가 맞다, 다른 사람 다 틀리다, 그런 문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 사용하지 않아요. 항상 겸손해야 돼. 내가 부족하구나. 나도 죄 지을 수 있구나. 여러분 제 입에서 많은 사람들 그런 목사들 하는 거 비난하는 거 봤어요? 제가 신문에 쓸 때 그런 것들 쓰는 거 봤어요? 12년 동안? 그러나 많은 사람들 서로 목사라는 사람들조차도 자기가 조금 의롭게 사는 것 같으면 그냥 목사들 공격한다. 그쵸? 저 목사는 뭐 결혼을 몇 번 했내는 둥, 저 목사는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사람들 어떻게 됐는 줄 알아요, 나중에? 예, 그런 함정에 자기가 걸려가지고 결국엔 자기가 음행하고 자기가 그걸로 구덩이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그런 꼴을 몇 번 봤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 말씀 진리에는 양보하지 하면 안 되고 여러분이 옳은 거를 주장해야 되지만 그 외의 것들은 여러분 겸손해야 돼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혜를 준다고. 자, 여기서 이 사람들은 벌써 정했어요. 많은 사람들 직장을 잡을 때도 그래요. 그 몇 개가 나오잖아요. 하나 딱 나오면 뭐 기도할 때 좀 쉽다고요. 그렇죠? 그러나 만약에 오픈 도어가 여러 개가 생기면 그런 게 힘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이 하나님과 가까이 와야 돼요. 가까이 지내야 돼요. 매일매일. 그래야지만 영적으로 분별하고 바른 초이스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누가 가르쳐 줄 수도 없는 거예요. 자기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초이스 해야 되거든요. 근데 A 문이 열리고 B 문이 열리고 C 문이 열리고 세 개 문이 열렸을 때 어떤 게 나한테 가장 좋은 건가? 상황을 봐가지고 자기 머리 굴려가지고 이게 제일 이득인 거야. 그건 이제 망하는 거예요. 그건 그냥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운 사람은 우리가 바른 초이스 할 수 있죠. 그러나 바른 초이스 하지 못할 때도 있다고. 너무나 혼돈이 된 상태에서 너무나 비슷비슷하거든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봤어요? 그럴 때는 기도해보고 최선 다해서 하나를 택해야 돼요. 그렇죠? 택하지 않으면 둘 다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많다.
만약에 여러분의 하시 바르되면 하나님께서는 잘못 초이스했어도 그걸 이용해가지고 다시 back up 제자리로 오게 해요. 사도 바울이 그랬죠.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가지 말라 했는데 갔다고. 그러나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하고 다른 거는 하시 발라 옳았어요. 그렇죠? 자기 민족들의 그 구원 때문에 그 순수한 마음, 자기 이득을 위해서 초이스한 게 아니야. 그러나 하나님의 말을 어겼기 때문에 징계를 받죠. 결국에 감옥에서 시간을 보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그 자리에 가도록 갈 수 있도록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런 개인 개인 초이스는 여러분이 1대1로 해결해야 돼요. 저도 여러분에게 뭐가 맞다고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성경에